Yo, what up? 자, 오늘은 b612 요 어플 많이들 쓰시잖아요. 근데 여기에 우리가 방탄소년단이 될 수 있는 신기한 기능이 있습니다. 한번 같이 보실까요? 자, 먼저 b612를 실행하면 좌측 하단 부분에 동그랗게 아주 놀리듯이 웃고 있는 얼굴이 있어요. 쟤를 눌러요. 그러면 위에 쭉 메뉴가 나오는데 이게 찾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보시면 쭉 넘기다가 넘깁니다. 쭉 필름이라고 써있는 옆에 한번 눌러보실까요? 네, 이렇게 하트 뿅뿅뿅. 네, 요거요. 여기를 눌러줍니다. 그러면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 중에도 한 세 개 정도밖에 없어요. 먼저 첫 번째 방탄이 아니라 먼저 다른 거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걸 먼저 눌러보겠습니다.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나와요. 노래는 블랙코스트의 트렌드 스트 뭐 아무튼 화면을 먼저 한번 탭을 해주시고 탭을 해주시면 노래가 나와요. 어떤 노래인지 먼저 들어볼까요? 대충 이런 노래입니다. 그러면 화면이 어떻게 되냐면 다시 해볼까요? 다시 한번 터치를 한 상태에서 바로 요 밑에 촬영 버튼을 길게 누르면 동영상 촬영이 되겠죠. 그런 방식으로 촬영을 하는 겁니다. 자, 두 번째 어떤 노래가 있는지 볼까요? 요 머리 하늘로 날아가는 여자 눌러봅니다. 여기에 맞춰서 춤을 추시는 거예요. 이따가 촬영한 거를 보여드릴게요. 요 우는 거 한번 볼게요. 또 다른 버전 요거예요. 방탄소년단 dna. 자, 요게 바로 방탄소년단 디엔에이입니다. 눌러볼까요? 자, 그래서 화면을 한번 탭하면 노래가 잘 안 들리셔도 제가 조금 이따가 촬영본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한번 촬영본을 보러 고고!
That's it, Brian? Yes. Bet you're looking for something new.
Staring up across the room.